네, 사십일 번 이 번입니다. 어, 첫 번째 문장을 우린 서술형으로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Take for granted라는 표현, 이 표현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이라서 말씀 한번 드릴 겁니다. 당연하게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자, one cannot take for granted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뭐 할 수 없다? 당연하게 여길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That the findings of any given study, 어떤 주어진 연구의 findings, 결과라는 것이 will have validity, 타당성을 가질 것이라고 당연하게 여길 수 없다라고 나와 있죠. 자, consider a situation 이라고 나와 있어. 자, 한 상황을 어, 가정을 해보자, 생각을 한번 해보자. 어떤 상황이냐면 where이라는 관계 부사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An investigator is studying. 자, 한 조사자가 연구를 하고 있단 말이야. 어떤 벗어난 행동을 연구하는 이 상황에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연결어 특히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in particular, 특히 she is investigating. 그녀는 뭐 하고 있어? 조사를 하고 있나 봐. The extent to라는 표현, which까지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입니다. 물론 가로는 쳐볼게요. To which부터 exams까지 가로치시면 될 겁니다. 근데 원래 한 번에 자주 나오는 표현이야. The extent to which라는 표현 한 번에 갑시다. 뒤쪽에 cheating by college students occur on exams. 다시 cheating이라는 것이 시험에서 발생하는 정도를 조사를 하고 있단다. 그치? 대학교에서 대학생들에 의해서 cheating이, 부정행위가 시험에서 발생하는 정도를 조사를 하고 있었나 봐. 어떨 것 같아, 얘들아? 대학교에서 cheating 많이 할 것 같아?
아니요.
부정행위요. 안 할 것 같습니까? 네, 엄청납니다. 최고입니다. 이 정도로 많이 할 줄은 모를 정도로 굉장히 많이 합니다. 특히 open book test면 난리 납니다. Open book test면 cheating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Open book test는 cheating 자체가 용납이 안 됩니다. 왜? 어차피 인터넷이고 책이고 다 뒤져보라 그래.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시험이 개 어려우니 마음껏 써보렴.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open book test는 항상 최악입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자료는 안 나옵니다. 정해진 답은 없고요.
오케이. 자, reasoning that 하고 나와 있습니다. 사 번 문장도 우리가 서술형으로 한번 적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문장도 마찬가지고 reasoning 여기서 여기 또 서술형으로 한번 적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나와 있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 주어가 저기 쪽 뒤에 있습니다. 그녀는 가설을 세운다. 보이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아, 보입니다. Reasoning이라는 표현 아래 아랫줄에 she hypothesized 하고 나옵니다. 그녀는 가설을 세운다. 여기서 나와 있는 reasoning이라는 표현은 추론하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만든 분사 구문입니다. 쉽게 가면 바꿔보자. 이 reasoning이라는 표현은 as she reasons라는 뜻입니다. 그녀가 추론하기 때문에 정도라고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As는 때문에라는 접속 어, 때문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접속사야. It is more difficult for people monitoring an exam to keep students under 어, 어려운 말 나와 있네. 감독이라는 뜻 나와 있어. In large classes than in smaller ones. 생각해봐. It 동그라미 쳐놓고 for 동그라미 쳐놓고요. To keep 이라는 말 동그라미 쳐놓으시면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보이지, 그치? 찾았니? For people monitoring an exam, 뭐 하는 사람들이니? 시험을 감독하는 사람들이 학생들을 감시하에, 감독하에 두는 것이 더욱더 어렵다고 추론했기 때문에. 됐어? 근데 어디에서? In large classes. 더 큰 강의실에서. 어디에서보다? 더 작은 강의실에서보다. 아니, 생각해봐. 학생이 백이십 명이 있어. 그 친구들이 그 친구 아니 그 시험 감독들이 이 백이십 명을 감독하는 게 훨씬 더 어렵지 않겠냐? 열 명 감독하는 것보다. 그렇잖아. 그렇게 추정을 했기 때문에 그녀는 가설을 세웠어. 접속사라고 가설을 세웠네요. A higher rate of cheating. 이 부정행위의 더 높은 비율이 발생하실 거라고. 언제? 시험에. 어디에서? 더 큰 강의실에서. 언제보다? 더 작은 강의실에서. 맞아? 여기까지 한 단락 볼게요. 단락이 좀 길 겁니다. To test these hypotheses. 자, 이러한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서 그녀는 collect data. 어떤 데이터를 모았나 봐. Collect 보이시지? 보이시죠? 자, cheating에 대한 데이터를 모았어. In both large classes and small classes. And then collect하고 analysis. 여기 표현이 뭐? 병렬 구조 이루겠지. 그 데이터를 분석을 했습니다. 그녀의 결과는 보여줍니다. 접속사라는 것을 보여준답니다.
More cheating per student. 학생당 더 많은 cheating이 일어난다고. 어디에서? 더 큰 강의실에서. 아니, 우리가 생각하는 당연한 결과잖아, 그치? 아까 얘기했잖아. 백이십 명 대 열 명. 당연히 백이십 명 있을 때 더 많은 cheating이 일어날 수 있겠지. 왜? 감독하기 어려우니까. 그러므로 연결어 The data는 명확하게 뭐 한다는 거야? Reject the investigators' research, research hypothesis. 아, C번이 정답이네요. Research, 아, 여기 reject라고 가면 안 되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거부하는 게 아니고 연구 가설을 지지하는 거잖아. 아까 그 여자는, 아까 이야기했던 이 실험자는 뭐라고 얘기했어? 추론했던 내용 자체가 시험을 감독하는 사람들이 학생들을 감독하에 놔두는 것이 더 어려울 거다, 더 큰 강의실에서 라고 이야기를 해버리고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C번에 나와 있는 reject라는 표현보다는 support라고 가시는 게 낫겠죠. 맞습니까? 그리고 이 does라고 나와 있던 이 문장은 우리가 삽입으로 빼버릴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뭐 여러분 방금 칠 번 문장이죠. 삽입으로 한번 뺄게요. 그리고 여기까지 한 단락 보겠습니다. 됐어? 바로 넘어가자. However 이라는 연결어 보이시죠? 그러나 며칠 있다가 한 동료가 지적을 한단 말이에요. 뭐라고 지적을 하냐면 all the large classes in her study, 그 그녀의 연구 안에 있는 모든 이 큰 수업들은 사용했다고. 뭘 사용했냐면, 뭘 썼냐면 multiple choice exams를 사용했다고. 뭐 했다고, 얘들아?
선단.
오케이, 선다형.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고르는 거잖아, 그치? Whereas 반면에 모든 작은 classes는 사용했다고. 뭐를? 단답형 문제하고 에세이 exam을. 야, 이러면 뭐가 달라져, 얘들아? 실험의 변인이 달라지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래서 the investigator, 그 뭐는 조사자는 즉시 깨달았어. 접속사 that이라는 걸 깨달았네. The extra 아래 뭐 아래 안 나와 있냐? 무슨 말이야 이거?
왜?
외부의 그러한 변인이죠. 그러니까 바로 얘기했던 시험의 형태입니다. 외부의 변인이 뭐 하고 있다고, 얘들아? 간섭을 하고 있었지. 뭐에? 독립변이네. 뭐에? 클래스의 사이즈에. 맞아? <laughs> 외부 변인, 독립변인 이런 말 나올 줄 몰랐네, 그치? 이거 원래 수학에서 자주 나오는 말인가요? 과학에서 나오는 말인가요? 예, 영어에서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maybe operating, 작동할 수 있었단 말이야. 그녀의 데이터의 하나의 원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깨달는다는 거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한 단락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단락 보시면 구별되겠죠? 그래서 십 번 문장 보이십니까? 십 번 문장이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자, 다시 apparent support for her research hypothesis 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녀의 연구 가설에 대한 명백한 지지는 may be 아마도 nothing more than 뭐뭐에 지나지 않다 정도까지 해석하시면 좋습니다. 뭐에 지나지 않다? 가공물에 불과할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 아마도 정말 진짜의 영향이라는 것은 is 접속사 that 이하였을 겁니다. More cheating, 더 많은 뭐가 부정행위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어디에서? 선다형 문제에서. 뭐에서보다? 에세이 시험에서보다. 뭐와는 관계없이? 클래스의 크기와는 상관없이요. 맞습니까? 이 정도까지 한다 보시면 되겠죠?